우리는 너무 자주 과거나 미래에 마음을 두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내지 못합니다. 과거의 실수와 아픔을 떠올리며 후회하거나 미래의 불확실한 일들에 대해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놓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 말은 단순한 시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어디에 머무는지가 삶의 고통과 평화를 가르는 열쇠라는 뜻입니다. 현재에 깨어 있다는 것은 눈앞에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고 마음이 산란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차 한 잔을 마실 때 그 차의 향과 맛, 따뜻함을 느끼는 순간에 집중하는 것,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하나하나에 생명과 변화를 보는 것, 이 모든 것이 깨어있음의 작은 실천입니다. 이처럼 지금 여기에 마음을 두면 우리 내면에 깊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반면 마음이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불안에 휩싸이면 그 고통은 끝이 없고 삶은 점점 무거워지고 피로해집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번뇌라 부르며 번뇌의 뿌리는 집착과 무명, 깨달음이 없는 상태입니다. 깨달음의 길은 지금 여기에 마음을 모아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 과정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끊임없이 몰려오고 익숙한 집착이 다시 마음을 흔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일 매순간 의식적으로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자신에게 지금 여기에 있다고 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조용한 산사에서 명상하듯이 내면을 고요히 관찰하며 흐르는 생각들을 그저 바라보는 것.
그 순간순간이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깨어있음은 일상 속 작은 행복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친구의 따뜻한 미소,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이슬, 내 손끝에 전해지는 온기, 이 모든 것이 지금 여기에 깨어있기에 비로소 우리 삶에 깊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깨어있는 마음은 고통을 줄이고 참된 자유를 얻는다. 오늘 하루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지금 여기를 느껴보시길 권합니다. 그 깨어있음이 쌓이고 쌓여 마음의 평화와 삶의 기쁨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